우리는 친구나 연인 또는 업무상 만나는 사람과 대화를 합니다. 심지어 처음 만나는 사람과도 대화를 합니다. 우리는 그들과 어떤 대화를 할까요? 사무적인 이야기부터 장난스러운 이야기, 마음을 고백하는 이야기부터 고민을 함께하는 이야기 등 다양한 내용의 대화를 합니다. 그러나 마음에만 두고 말하지 않아야 하는 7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자신의 의도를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서는 안 됩니다. 의도는 행동을 만들어내는 씨앗입니다. 그러나 의도는 행동으로 옮겨지기 전에 무르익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판단을 받거나 간섭을 받으면 무르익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의도는 마음에만 두어야 합니다. 둘째로 자신의 목표입니다. 목표는 말하지 않고 마음에 간직해야 합니다. 목표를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의 기준으로 자신의 목표를 평가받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편향된 시각이나 의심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목표를 향해 가는 전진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셋째로 자선행위입니다. 기부나 베품을 행하였으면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진정한 베품은 사심이 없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 베푸는 것은 진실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고 마음에만 간직하면 그 순수성을 지킬 수 있습니다. 넷째로 훈련 과정입니다. 정신적 성장을 위한 훈련 과정이든 육체적 단련을 위한 훈련 과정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훈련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으려 한다면 훈련을 하는 목적에 집중할 수 없습니다. 훈련 과정을 끊임없이 자랑하려 한다면 목표에 도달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훈련 과정은 자기 개발을 위한 것이므로 그 목표에 도달하는 데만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가정사입니다. 가정 내에서 있은 일은 가정 내에서만 남아 있어야 합니다. 가정은 신성한 결합체입니다. 가정 내의 사적이고 세세한 사정까지 다른 사람과 이야기한다면 불필요한 참견이나 간섭을 피할 수 없습니다. 가정 내의 일은 신중하고 배려 깊게 처리하고 가정 내에서만 남아 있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소유에 관한 일입니다. 자신의 재산과 소유에 관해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물질적 부유함을 자랑하면 다른 사람의 부러움을 사거나 질투나 증오를 사기도 합니다. 항상 겸손하게 자신의 부를 사적인 영역에 두면 불필요한 문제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경험입니다. 영적 경험이라 함은 종교적 신앙일 수도 있고 자신만의 심오한 깨달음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마음에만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영적 경험에 대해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경우 오해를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다른 경험을 가진 사람일 경우 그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자신의 영적 경험을 자신만의 것으로 소중히 간직하십시오. 자기 발전에 길잡이가 되도록 허락하십시오. 이상 살펴본 7가지를 마음속에만 둠으로써 자기 발견의 길로 나아가고 내면의 평화를 이루시길 바랍니다.